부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자면 사실 살짝 흥미가 안 나요. 일단 제일 큰 거는 삼 차가 안 나오니까 지금 삼 차만 계속 생각이 나서 부캐가 손이 안 가. 부캐는 언젠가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좀 보류 좀 하려고요. 부계정 컨텐츠는 어차피 뭐 길게 보는 게 아니고 초반에 그 육성하는 재미를 대리만족시켜 주려고 하는 게 목적이라서.
삼촌아, 내가 일비 먹는다 예언해줬는데 일비 안 먹었나?
아, 나 밑에서 얼굴 사냥 좀 하고 싶은데. 얼굴 투. 혹시 얼굴 투 사냥하실 분 계십니까? 얼굴 투가 어떻게 가야 되죠? 내가 일 층 가면 돼. 나는 뭐 적자 봐도 괜찮은. 이렇게 갑시다 그러면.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본전은 되냐고요? 안 돼요. 안 되는데 재밌어서. 저는 일 층 가면은 혼자 하면 한 시간에 쭈쭈바 사백오십 개인가 빨리더라고요. 그러면 백만 원 깎이는데 내가 좀 세졌나? 제니 저번보다 더 잘 밀어지는 것 같은데? 오 분에 삼만 사천 올랐네. 삼만 사천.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하자. 자, 자, 위에 분들 이대로 네 시까지 달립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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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농담, 농담. 다 열 시에 런치시네. <laughs> 아, 이거 크루세이더면 진짜 금방 밀 수 있는데 이것보다 더. 십일 날 패치 제일 최악이 뭔지 암? 생명의 물이랑 펫장비 둘 다 안 나오는 거는 괜찮아.
어제 데데 삼촌 호검장 보고 잤는데 진짜 괄목할 만큼 성장하셨네요.
뭔가 납득이 될 수도 있는데, 아, 그것도 납득이 안 되지만 생명의 물이나 펫장비 둘 중에 하나만 내는 게 더 레전드일 거라. 뭐 생물은 무조건 나온다 치면은 펫장비는 또 다음 주에 내고 뭐 이런 식으로 안 내면은 존나 피곤하죠. 그러면 삼 차도 아직은 더 내 생각 없다 이 말 아닙니까?
건실한 픽시 청년 레벨 칠 기원합니다.
아이고, 이 선생님 형님 왜 자꾸 저를 근데 픽, 픽시라고 부릅니까?
지도에도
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봉이 키워볼라는데 친구가 파이터라서 페이지 어떨까요? 페이지 다들 키우는 거 보니까 재밌어 보이던데? 페이지 생각보다 재밌어 하던데요, 사람들? 아니 근데 진짜 페이지끼리 위협 쓰면서 인사하더라고. 나 그 옆에서 봤는데 와, 진짜 그렇게 한 줄 몰랐음. 그거 장난인 줄 알았는데 진짜 그렇게 하더라고. 아, 만화 아까운 줄도 모르고 진짜 페이지가 아니네 그러면은. 아, 아쉬운데. 느경 다시 가야 되겠구만 그래. 어? 뭐야, 나 왜 죽어? 어? 나 왜 죽어? 나 왜 죽어? 뭐야? 잠깐만, 십 퍼 날라가는데 경험치? 뭐야 이게? 맞아 죽었다고? 여기에 몬스터가 어딨음?
아, 가끔 접속할 때 일 층에 접속이 돼요? 아, 미친. 갑자기 존나 피곤하네. 아, 얼굴 씨 아까 쭈쭈바 팔백 개 빨면서 십 호 올렸던 건데. 아, 잠깐만, 이것도 엘라스로 가지잖아. 아, 나 진짜. 아. 아. 아니, 나는 갑자기 죽는 소리 나길래 여기서 사냥하는 사람 죽어가지고 나이스 내 자리 약간 장난치려 했는데. 어. 아, 어쌔신인데? 아, 주문서 없어요. 아, 아, 한 장 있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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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상청운검이네? 사상청운검? 이거 드신, 드신 거 같은데? 갑니다. 육십 퍼센트는 그냥 딱 바르면, 오케이. 삼백이십 하던데? 오, 싸게 사시. 다 발라줄게. 느낌 왔다. 바로 발릴 것 같은데? 일단 처음 발리면, 어, 그 다음에 뜸들이고, 지금. 뜸들이고, 지금. 뜸들이고, 지금. 지금. 마지막은 천천히 있다가, 풀자. 야! 씨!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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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하, 한 번만 껴볼게. 한 번만 껴보자, 한 번만 껴보자. 원래 게 분노 쓰면 이천삼백오십팔이고, 이거 끼면, <gasps> 승 칠십이나 오르네? 와. 근데 항상 느끼지만 데미지 차이는 진짜 없다. 아니, 근데 처음 성공할 때부터는 <clears throat> 약간 느낌이 오더라. 오천구백. 아, 확실히 뭔가 체감이 크게 없네. 야, 너 요새 약간 주문서작 승률이 돌아오는 것 같은데? 이거 하여튼 육, 육억에서 칠억 정도 한다 이 말이죠. 와, 이거 좀 탐나네, 무기. 와, 지렸다. 일단 뭐 데미지 계속 봐도 뭐 똑같으니까. 백팔 매물이 팔억에 올라와 있다고? 진짜 칠억 가까이 하겠다. 육천 띄울 수 있는 기회 준다고? 어? 뭐야? 오상? 아니, 방금 칠작 붙였는데? 간이 부으셨나? 떨려서 못 보다. <laughs> 오케이, 칠작 쉽지. 이거 왜 이렇게 첫 작부터 실패할 것 같냐? 근데 첫 작 붙으면 다 붙을 것 같음.
원래 처음 두 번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세 번째는 실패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붙습니다. 근데 세 번째 실패하고 네 번째 붙잖아. 다섯 번째 실패함. 아, 그냥 개소리 짓거려 봤는데. 아, 까비네. 너무 급발진했나? 이거랑 내 거랑 수공 차이가 어떻게 되지? 이천삼백오십사. 아, 힘이 생각보다 효율이 좋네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힘 사가 공일보다 훨씬 높네. 훨씬이 아니고 그냥 높네. 이게 이 급이네. 그냥 오상의 오자급이네. 내가 끼고 있는 게. 그렇긴 해. 오상이라서 다섯 개. 오씨, 뭐야? 천만 매수를 주시는데? 근데 오상도 풀작 나왔으면은 그 신고 좀 먹었을 것 같은데 나. 캐릭터 저거 내부 조사 한번 들어갔을 듯. 진지하게. 어? 이 캐릭터는 뭐 잘못 설정했나 하면서. 아, 나 지금 도파민 올라와서 나도 주문서작 하고 싶다. 오상에다가 십 퍼작. 아, 뭐 발릴 것 같은데, 아. 매소 지금 육천만 매소에 노가다 목장가 구짜리랑 이렇게 있어. 청운검 이거는 얼마지? 백사짜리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팔고 하면 안 돼. 이거 팔고 하면은 쓸모기가 없어져가지고. 백사가 일 점 삼에 팔다고? 그러면 나는 힘 구니까 백오급으로 팔면 되긴 해. 야, 근데 나도 육십 퍼센트 저거 완작이었으면은 음, 나도 백팔에 힘 십. 아, 개 아깝네. 엘씨케이 아니면 이게 맞나? 어서오세요. 야, 일단 펫이 죽었거든요? 허스키 말고 다른 걸로 바꿀까? 생명의 물 쓰면 되긴 하는데. 엘리니아 가야 된다고? 아, 그냥 어차피 허스키 질렸는데 하나 사자. 뭐하지? 디노보이로 갈까? 근데 얘 너무 커. 적당히 커야 돼. 분토로 갈까? 그냥 분토? 분토 해야겠다. 분토 갑니다. 아니, 눈이 왜 빨간색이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그거 아니야? 그, 그 리제로의 좀 강한 괴물 있잖아요, 토끼. 아, 이름 뭐더라? 데토야? 어, 무한복사. 맞아 맞아. 걔도 눈이 좀 빨간색이다 이거. 뭘 금원십이야. 아, 리제로 모르면 나가라. 내 방은 리제로 알아야 된다. 지금 두성검하고 청운검 얼마지? 지금 무기가 아쉬워서 한 이, 삼억 모으고 할라 했는데 공구 노목 팔면은 일억 칠천 정도 있거든요? 사실 육십 퍼센트는 뭐 얼마 안 구해도 되고 십 퍼센트가 문제야. 십 퍼센트가. 초벌 작업을 하니까 이백만 원? 오케이. 어, 청운검 일상이 천만 원까지 내려왔다. 좋아. 이하가 팔십만 원이요? 와, 더럽게 싼데? 야, 삼상, 사상, 이상 이렇게 갭이 너무 많이 나는데요? 일상, 천백. 어우, 괜찮네.
아, 근데 저번부터 든 생각인데 라이칸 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뭐 만져보고 싶네. 냄새 맡아보고 싶다. 아니 <laughs> 그, 그 강아지들 발바닥 냄새 좋은 거 알지? 약간 라이칸도 그런 냄새 날 것 같음. 막 라이칸도 등덜미나 목덜미 이런 데 간지러, 간지럽혀주면은 막 시원하다고 막 그만해 그만해 이럴 것 같음. 와, 이게 무슨 롤하자니까 무슨 편집에 썸네일까지 난리 났네 그냥? 뭐 하는 거야? 아니 편집 풀코, 풀코스로.
뭐하노? 내 방송 이게 열심히 하라며 미친년인가? 아니 뭐 열심히 하라다가 뭐 하라다가 예 어느 어느
<laughs> 아니 열심히 해도 롤 하기로 약속을 했으면 해야지. 지금 열심히 하고 하면 어쩌라는 거야.
오케이 완벽하다.
위에 열다섯.
좀 하고.